안녕하세요. <laughs> 점심 먹고 베란다에 나와 있습니다, 지금. 어휴. 그래도 바람이 안 부니까 괜찮네요, 겨울이라도. 오늘 아침에 제일 추운 것 같았는데 이번 주, 최근에 들어서 바람만 안 불면 겨울 날씨는 뭐 그럭저럭 견딜만 하죠. 자, 그래요. 날씨도 추운데 마음마저도 춥고 마음의 바람이 많이 불고 계시죠? 이런 바람 저런 바람. 음. 어느 때는 막 태풍이 몰려왔다가 <laughs> 어느 때는 또 잔잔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또 살만했다가. 근데 이 공부 한번 끝내놓으니까, 끝내버리니까 아, 진짜 모든 게 그냥 해결이 돼, 해결이 돼. 태평성대, 한마디로 태평성대. <laughs> 말 그대로 태평성대예요. 일이 있는데 일이 없고, 어? 뭐 일이 없어서 또 일이 없고, 그렇게 여유가 있고 자유가 있고, 일단 끄달림이 없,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 살 때는 늘 머릿속에서 끝없는 생각이 일어나죠. 이런 생각 저런 생각. 음? 또 어느, 어느 때는 막 나를 잡아먹을 것 같은 그런 생각. <laughs> 또 가슴에서는 오죽합니까? 음? 일어나는 게. 근데 이 공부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 버리니까, 아니 머리로 생각을 어떻게 하고 살아? 가슴에서 뭐가 쌓여? 뭐가 일어나? 어? 뭐가 가슴에서 욱 하고 일어나? 뭐 어떻게? 그러니까 이렇게 되더라고. 체험을 하고 나니까 통밑이 빠졌다는 이 표현 참 예술적이에요. 참 기가 막히게 해놓은 말이야. 진짜 가슴에 있던 게 그냥 쫙 빠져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더라니까요. 그 마음이라고 하는 그거. 늘 괴롭고 시달리고 힘들었던 그놈은 내 마음 내 마음 하는 그놈이 가장 먼저 크게 자각이 되더라고. 없, 없어져 버렸다는 게. 흔적도 없어. 그러니까 그게 빠져버리고 나니까 지금은 뭐 마음을 쓰고 살아도 걸리는 게 없잖아요. 흔적이 없, 없고. 그리고 또 어느 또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 오죽합니까? 이 목 잘리고 난 이후부터는 머리로 이제 세상을 못, 못 살아, 안 사라져요. 머리는 그냥 장식품이라, 장식품. 응? 이 머리 달고 다녀야 사람 무시를 하고 <laughs> 살아있는 생명이 되니까 머리는 그냥 장식품으로밖에 이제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은, 우리 저 분별 속에 살 때는, 아니 여러분 지금 그러시잖아요. 도반님 여러분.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어떤 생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머리를 의식을 안 하려고, 안 하려고 해도 자동으로 의식이 되잖아요, 머리가.
그런데 이제 저는 그, 그런 게 없어요. 머리? 아니, 이 몸뚱이 자체가 의식이 없어요. 그냥 이제 얘기나 하려니까 내 몸뚱이, 네 몸뚱이 <laughs> 이렇게 표현하고 살지, 몸뚱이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살아도 몸뚱이다, 뭐 <laughs> 몸뚱이나 죽비나 <laughs> 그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공부 뭐 하려고 해서 할 수 있는 공부가 절대 아니에요. 우리가 세상사에서처럼 그렇게 노력하고 어? 뭘 어떻게 해서 얻어지는 그런 공부가 아니에요. 안 하면 돼. 반대, 반대. 세상 공부하고 반대로. 세상 공부는 하염없이 노력을 해야 되지만 이 공부는 역, 안 하면 돼. 아니, 그냥 안 하면 된다는 이 말도 맞지를 않아. 그냥 평소에 살던 대로 그대로 사시면서 그냥 여기에 관심만 두고 관심만 갖고 이 법문만 들어가시면 돼. 이 법만, 오로지 이 법만 바라보고 법만 향해서 가셔야 돼요. 저번에도 말했, 말씀드렸듯이 음? 토끼풀 속에서 네잎 클로버를 찾겠다고 하시면서 엉뚱한 데 시선을 돌리면 그 네잎, 네잎 클로버는 찾을 수가 없듯이, 네잎 클로버를 찾겠다 했으면은 오로지 마음을 거기에만 둬야 되는 것처럼 이 역시 마찬가지예요. 한번 깨달아 보겠다? 그러면 오로지 이 법만 향해서 마음을 두시고 관심을 두셔야지, 자꾸 엉뚱한 곳 바라보고 엉뚱한 생각하고 엉뚱한 망상하면은 공부에서 자꾸 멀어집니다. 이 공부 진짜 진짜 신통방통한 거예요. 그 뭐 오신통을 깨달아서 뭐, 어? 이렇네 저렇네 뭐 또 고승전 보면 뭐 먹지도 않고 어디 토굴 속에서 뭐 뭘 어떻게 해서 어떤 경지에 이르렀네. 에이, 다 웃기는 얘기예요. 그거 다 의식 속의 장난이라, 의식 속의 분별이고 생각이에요. 이 공부는 모든 걸 벗어나 버리는 공부예요. 벗어나. 나마저도 벗어나 버리는데, 나라는 놈도 벗어나 버리고 나라는 마음에서도 벗어나 버리는데 뭐가 있냐고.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이놈 몸뚱이에서도 벗어나 버리고 이 삼라만상 세상 우주에서도 벗어나 버리는데 뭐가 있어서 자꾸 뭘 얻었네, 뭘 성취했네, 뭘 득도를 했네, 뭘 도, 도가 터졌네. 그런 말 내뱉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저는 다른 건 기억 못해도 그 반야심경에 이무소득고 그거 하나는 진짜 가슴에 와닿더라고요. 얻을 것이 없다. 말할 게 없다. 뭐라 말할 게 없다. 어? 그런데 뭘 얻냐고, 뭘 성취하고.
그 말 명심해야 됩니다. 그 반야심경 참 기가 막힌 경전이에요. 근데 내용은 몰라. <laughs> 그, 그 구절은 그렇게 가슴에 와 닿더라고. 이무소득고. 살아가면 갈수록 더 그게 더 참, 아, 대단한 구절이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. 모든 거에서 자꾸 노연하고 해방이 되고 풀려나는 그런 공부인데 뭘 얻어 얻기는 뭘 성취를 해. 그런 거 아니에요. 어? 있는 걸 비워버릴 뿐 없는 걸 있다고 착각하지 마라. 어? 다 겪어보고 난 후에 하신 말씀드리라니까. 돈은 어렵지 않다. 취사선택만 하지 마라. 뭐가 있다 없다 이, 이거잖아요. 결국은 얻었다 얻지 못했다. 진짜 그 말이 실감이 난다니까요. 여기 와 보니까. 그냥 세상 사시면서 어떤 형태, 어떤 모양, 어떤 규정 없어요. 어떤 자세 취할 거 없어. 세상 재밌게 사시면서 관심만, 마음만 여기에 두시면 돼. 근데 <laughs> 세상 재밌게 안 살아지더라고, 제 경험으로는. 아, 이놈의 가슴에 다 걸려 있으니까 찰거머리처럼 막 그냥 가슴에 딱 붙어가고 있으니까는 세상 재밌게 안 살아져. 어디를 가든지 <laughs> 이 공부 생각밖에 없더라고요. 그렇게 돼야 돼요. 이 공부하시는 분들. 뭐 법문 들을 때만 잠깐 공부해요. 열의를 보였다가 또 다른 내 관심가 뭐냐 공부고 뭐고 다 잊어버리고 거기에 푹 빠져가지고 그거 즐기고 즐기고 또 공부 법문 좀 들어볼까 하면 또 공부 생각나고 그러면은 천년만년이 가도 공부 못합니다. 그러신 분들은 아예 일찌감치 세상을 재밌게 사세요. 세상을. 아, 세상도 뭐 나름대로 어, 고통도 따르지만은 즐거움도 또 있잖아요. 그냥 세상을 재밌게 사세요. 그렇지만 이 공부 저는 적극 권하고 싶습니다. 어차피 이 귀한 법 만났으면 몇 년만 고생하시면 돼. 몇 년만. 어? 저 체험하기까지 한 사 년 이 개월 걸렸어요. 훅공부에서는 한 이 년 팔 개월, 대략 한 칠 년 정도 일상으로 완벽하게 돌아오기까지 그 정도 걸리더라고요. 무슨 몇십 년씩을 이걸 뭐 할 거, 뭐 할 게 있다고 이 공부를 몇십 년씩 해. 그러니까 이 공부 체험하고 훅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반드시 돌아와야 돼요. 이 법 공부가 끝나야 돼요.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진짜 백이 공부를 하는 거라니까. 그때는 일상으로 돌아오면 법이니 돈이 깨달음이 뭐 부처니 이런 말 필요가 없어. 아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일상 재밌게 사시면 저절로 저절로 막 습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노연하는 그런 맛을 봅니다. 저절로 느껴져요.
그러니까 이 공부가 불교 속에 들어있다 보니까 불교의 용어, 용, 용어가 자꾸 쓰여지는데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. 기독교에서 이, 이런 공부가 있었으면 또 하느님 뭐 예수님 막 찾고 그랬을 텐데, 다행 뭐, 뭐 어떻게 돼서 뭐 불교 속에 이게 공부가 들어있다 보니까 불교 용어를 쓰는데, 이 공부는 종교를 초월해서, 종교를 떠나서, 무신론, 종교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누구나 다 해야 되는 공부예요. 해야 되는 공부야. 진짜. 아, 저도 이 공부 안 만났으면 이 세상 참 허무하게 왔다 갔, 갔, 갈 뻔했어요. 그러면 얼마나 억울합니까? 허기야 억울한 줄도 모르지 뭐. 자, 이거 한번 해봅시다. 좋고 좋고 좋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. 이거예요. 안 하시면 돼. 뭘 그렇게 참. 우리 세상 살, 세상을 살면서 부단히 노력해봤잖아요. 이제는 쉬시라니까. 뭘 이마저도 자꾸 노력으로 공부를 하려고 그래. 안, 할 필요가 없다니까. 노력으로 해서 되는 공부가 아니라고. 그렇게 많은 분들이 외치, 외침을 드려도 고지를 안 들어. 믿어야 돼요. 하면 할수록 어긋난다니까, 이 공부는. 아니, 일단 단순하게 생각해 보시자고요. 뭐가 있냐고. 어? 뭐가 있어서 그놈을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분별을 하고 어? 어? 뒤집고 엎고 <laughs> 할 거냐고. 실체가 없잖아. 일단 실체가 드러난 실체가 없어요. 아무것도 없잖아. 말만 무성해. 말만. 어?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고 이 말잔치에 자꾸 많은 사람들이 속아요. 저 역시도 그랬어. 말 얼마나 화려한 말 많습니까? 좋은 말 많고. 그럼 뭐 대단한 거 하나 있는 줄 알고 체험하고 깨닫고 나면 뭔 어? <laughs> 신비한 세계에 사, 가서 사는 줄 알았지. 아니에요. 절대 말에 속지 말고 현혹되지 마세요. 그냥 그 모든 건 이 공부 한번 해보시라고 자꾸 이쪽으로 끌어들이는 방편의 말이라. 그런데 연연하지 마시고 오로지 그냥 법문은 법문 그대로 듣고 마음, 관심 여기에 두시고 오로지 백 퍼센트 이 법만 보고 가시면 돼요. 다른 거 할 거 없어. 물론 지겹죠. 재미가 없으니까 막 따분하고 법문만 시작했다면 졸리고, 밤에 잠 안 올, 잠 안 올 때 머리맡에 법문 틀어놓으면 바로 잠이 들잖아요. <laughs> 저도 그런 경험 많이 해봤어요. 잠이 잘 안 올 때 그냥 법문만 틀어놓으면 어느새 잠들었는지 모를 정도로 <laughs> 수면제야, 수면제. 자, 이겁니다. 한번 해봅시다, 도반님 여러분. 응?
<laughs> 그 대신 바른 스승을 만나서 바른 길을 가세요. 자꾸 뭘 해야 되는 쪽은 아닙니다. 이 공부는. 하는 공부가 아니야. 이 공부는. 그냥, 그냥 이것만 보고 가면 된다니까. 바른 법, 바른 길 제대로 가시면은, 또 관심 여기다 두시고 가시면은 얼마, 이거 얼마 걸리지 않아요. 내 마음인데, 내가 쓰고 있는 마음이고 현재 모든 게 갖춰진 이 마음, 응? 뭐 하나 부족함 없이 갖춰진 이 마음인데 뭘 그걸 찾아 헤맬 것도 없고 어디 가서 구해와야 될 것도 없어요. 그냥 한번 깨달으면 돼. 이 자리가 한번 드러나면 되는 거지. 응? 그거 깨달아야 된다, 체험해야 된다, 뭐 그런 말 다 염두에 두지 마시고 그냥 법문만 듣고 여기에다 올인하시고 오로지 백 퍼센트 순수 백 퍼센트 법만 보고 가세요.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, 가슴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, 그건 어, 어떻게 우리가 제어할 수 없어요. 그걸 어떻게 이겨먹으려고? 안 됩니다. 이겨먹는 방법은 딱 하나. 여기 체험하고 깨달아 버리면 돼. 깨닫고, 어? 그것도 깨닫는 것도 어정, 어정쩡하게 깨자, 깨달으면은 더 힘드니까 크게 체험하자고. 크게. 그냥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져버리면은 더 이상 생각으로부터, 그 가짜배기 마음으로부터는 시달림을 안 받아요. 이제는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없어. 아, 도대체 옛날에는 어떤 느낌이었지? 어떻게, 어떻게 살았지? 이, 이게 없어요. 아, 옛날 그래 살았던 그런 방식들이 어떤 상황, 느낌, 감정 그런 게 좀 이렇게 기억이 나고 생생한 면이 있으면은 그런 걸 또 곁들여서, 어? 비교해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더 좋을 텐데, 희한하게 <laughs> 그놈의 흔적이 없어요. 흔적이. 아, 옛날엔 가슴에서 어떻게 이, 이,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머리에서 어떻게 이렇게 했지? 아, 그런 게 아무리 떠올리려 해도 이제는 그냥 통밑이 빠지면서 한 번에 싹 찌꺼기가 다 어디로 가버린 거야. 그렇게 돼야 됩니다. 자, 이 자리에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깔끔하게 빠져야 돼요. 반드시 이거 돼야 돼요. 이게 되지도 않으면서 왜 나는 저렇게 안 되죠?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죠? 제가 뭐가 공부가 잘못됐나요? 뭐가 부족하나요? 와서 상담할 일이 아니라니까. 점검해 보세요. 체험하신 분들 목 잘리고 통이 빠졌는지부터 점검해 보시라고. 그게 선행 조건이 반드시 돼야 된다니까. 그거 뭐 어? 어정쩡하게 대충 뭐 어떻게 얼버무려 갖고 넘어가 갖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.
과연 내가 육식에서 몇 개가 통해, 통하고 가슴이 턱밑이 얼마만큼 빠졌는가 한번 점검해 보세요. 반드시 머리에서 작용하는 육식으로부터 완벽하게 깔끔하게 벗어나야 되고 턱밑이, 턱밑 또한 깔끔하게 빠져야 됩니다. 그래야 됩니다. 이거 뭐 대충 뭐 언발에 오줌 눈다고 그러죠. 임시방편으로 해가지고 되는 공부가 아니에요. 철저하게 완벽하게 해야 되는 그런 공부예요. 자, 이거뿐입니다. 이거만 보고 가시면 돼. 막 그런 거 어려운 것도 없어요. 아이고, 뭐 불이체험, 뭐 불퇴전, 뭐 말만 요란하지 별것도 아니더만 뭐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목 잘리고 턱밑 빠지는 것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이것만 보고 오로지 순수하게 백 퍼센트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. 그러면 돼. 단지 이걸 법만 바라보고 가지를 못하니까 공부가 더딘 것 뿐이에요. 여기다 올인하세요. 남은 인생 그냥 여기다 던져. 어? 그 방거사가 동정후에 모든 걸 던졌다고 그러잖아요. 재산을. 재산이겠어요? 그게 지식의 재산이겠지. 마음의 재산은 그 번뇌, 망상, 근심걱정 그, 그걸 던졌다는 얘기겠죠. 자, 이것뿐입니다. 이것만 보고 가시게. 자, 이겁니다.